다음 주 급등이 예상되는 로봇 관련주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어렵게 준비한 만큼 여러분들 집중하시면 다음 주도 수익 챙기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선생입니다. 다음 주 주선생과 매수 타이밍 잘 맞히신다면 대박 수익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본격적인 로봇 이야기에 앞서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려요. 지난주 시장의 점진적인 상승에도 불구하고 수요일날 공시를 통해서 터져나왔던 로보티즈 사태로 인해서 로봇 테마주가 큰 폭의 조정을 보인 한 주였습니다. 이번 주는 로보티즈 사태가 진정되고 반등을 모색할 건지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삼월 삼십일일서부터 공매도가 전격 시행되면서 그동안 성장성과 기술력으로 시장을 주도했던 종목과 실적을 바탕으로 한 꾸준한 상승을 이루었던 종목 간의 시장이 어느 쪽 손을 들어줄지 그 또한 관심의 포인트입니다. 다음 주는 시장 전체에 영향을 줄 뉴스와 함께 로봇 테마주에 대한 이슈까지 복합적으로 우리가 고려해야 될 사항이 많은 한 주가 될 것입니다. 로봇주 상승의 시작을 알렸던 레인보우 로보틱스, 또한 큰 폭의 조정을 알렸던 종목 역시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이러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가지고 잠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레인보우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로봇주의 강력한 테마 상승을 알렸던 십이월 말, 또한 이월 말에는 로봇주의 조정을 알리는 신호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시장에 보냈습니다. 이렇듯 상승의 시작을 알리는 레인보우 로봇의 시작점과 시장의 조정을 알리는 내용 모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알려줌으로써 로봇주의 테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움직임에 따라 변화될 수 있다는 단서를 남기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가지고 나온 이유는 잠시 전에 말씀드렸던 삼월 삼십일일서부터 공매도가 전격적으로 시행됩니다. 이러한 공매도 시행에 앞서 많은 뉴스나 언론이 로봇주의 고평가를 이야기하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공매도 타깃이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 현재까지 레인보우 로보틱스 대차 현황 한번 살펴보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대차 잔고입니다. 차트에서 보여드렸듯이 십이월 말에서부터 급등했던 주가이기 때문에 십이월 말일 기준으로 육십여만 주의 대차 잔고가 있었습니다. 현재 잔고를 보시면은 사십만 주로 대략 이십만 주가 감소한 모습입니다. 시장의 이야기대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공매도가 집중된다는 근거를 찾을 수 있는 가장 큰 대차 거래를 통해서 봤을 때 대차 잔고가 늘어나지 않고 오히려 줄어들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공매도의 전격적인 시행에 따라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공매도가 집중될 것이라는 것은 우려에 불과하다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로봇주에 대해서 너무 비관적으로 생각하지 마시라는 이야기 다시 한번 드려봅니다. 계속해서 대차 잔고 확인해야 되겠지만은 아직까지 어떠한 특이한 점도 발견할 수 없다라는 거 레인보우에서 확인할 수 있었고, 이십 개 정도의 로봇 관련주의 대차 잔고 증감을 확인한 결과 특이사항이 나타난 종목은 없었다라는 거 부연 말씀드리니까 로봇주에 관련돼서는 다음 주 로보티즈 사태가 안정된다라고 판단되면은 상승의 분위기로 급격히 반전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 드려봅니다. 결론적으로 다음 주는 로봇주에 관해서 주선생이 판단할 때 상승이 예상되는 다음 주 적극적인 공략 시점이다라는 이야기 드립니다. 로보티즈 사태로 인해서 추가 상승하지 못하고 눌렸던 종목이 크게 움직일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됐다라는 것에 전략을 수립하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주선생이 전략 그리고 다음 주 유망한 종목 매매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집중해서 스킵 없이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체크하시지 않은 분들 지나치지 마시고 주선생 영상에 큰 도움 되니까 체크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공략 종목, 이슈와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을 공략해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종목 제가 주도주 포착티비에 금요일 로보티즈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후반부에 여러분들에게 언급했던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오늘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시간 되실 때 주도주 포착티비에서 로봇 관련주, 배터리 관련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투자 아이디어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상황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제가 느끼기에 두 분류로 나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주선생의 영상 자료에 대한 이해, 어, 좋은 얘기하는군, 영상 괜찮았어 하고 종목 보시고 지나가시는 분들이 분명 존재하십니다. 그러나 조금 더 적극적으로 행동하시면서 나는 실질적으로 매수 매도를 통해서 우리가 얻고 싶어하는 궁극적인 목표, 즉 수익이죠. 이 수익 어떻게 주선생이 우리에게 도움 줄 수 있을까? 그것이 가능할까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즉 시청자 여러분들 투자에 유용한 도구로 저를 사용하실 분들이 계시다면은 주선생의 소통방 이용해 보시란 이야기 적극적으로 해봅니다. 간단히 댓글창에 여러분들에게 편하게 링크로 체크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들어가셔서 오 초 체크 이후에 입장 신청하시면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 입장하실 수 있게 해드린다는 거, 제가 오늘 영상에도 언급해드렸지만 다음 주는 로봇주에 대해 운명의 한 주가 될 가능성이 크다. 이런 운명의 한 주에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낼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는 주선생의 소통방 도구로 잘 이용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리스크 줄이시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즉 여러분 실시간으로 소통을 원하신 분들은 주선생과 함께 소통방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매매 타이밍 그리고 종목 전략까지 모든 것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니까 조금의 망설임과 지체하지 마시고 입장하셔가지고 체험해보시라 라는 이야기 드려봅니다. 본격적인 종목 이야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직 체크 안 하신 분들 체크 한번 꼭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슈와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 첫 번째 원익홀딩스입니다. 원익홀딩스 계속해서 메타와의 로봇팔 개발 이슈로 상승한 모습이었고, 내용에서 보시는 것처럼 청산가치 절반도 못 미치는 극저평가 매력이 부각되면서 신고가를 경신하였다. 즉 원익홀딩스가 지주회사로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걱정했던 성장성과 기술력만 가지고 있었던 종목에 대한 공매도의 우려, 원익홀딩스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다. 즉 청산가치에도 못 미치는 극저평가 종목이 원익홀딩스라는 내용이 시장에 퍼지면서 신고가를 경신한 모습입니다. 좀 더 내용 살펴보면은 원익홀딩스는 그동안 주가가 크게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청산가치 절반 이하로 형성되는 자산가치 저평가 매력이 부각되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런 저평가 국면에 있는 원익홀딩스는 반도체 장비, 특수가스, 디스플레이 장비, 로봇 등 다양한 첨단 산업에 진출해 있기 때문에 지주회사로서 원익, 아이피에스, 원익, 큐엔씨 등 중요한 자회사들이 반도체, 이차전지, 소재의 고도화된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기업들의 평가를 유추해 볼 때 원익홀딩스가 극도로 저평가됐다는 내용이 시장에 알려지면서 추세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고, 차트로 보시면 로보티즈 사태로 인해서 급등권의 영역으로 접어들지 못하고 거래량이 줄면서 다시 한번 눌림목 이후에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는 종목 원익홀딩스 다음 주에 주선생과 함께 지켜봐야 되는 종목이고, 이러한 원익홀딩스의 정확한 매수 타이밍 여러분들에게 매수 문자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주선생 소통방 적극적으로 이용하셔가지고 수익 가져가시란 이야기 드립니다. 무료로 제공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이런 기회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정리해보면 원익홀딩스 극도로 된 저평가 종목이다. 즉 자회사들의 반도체, 이차전지, 소재, 우량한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저평가 영역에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된다. 우리가 로봇 핸드에 대한 메타와의 로봇 팔, 이 부분만 이슈가 되는 게 아니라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고, 또 하나 원익 로보틱스가 엔비디아하고도 관계가 있는 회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시뮬레이션 교육을 통해서 엔비디아와 교류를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사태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한 종목, 우리는 이런 종목들 잠시 조정 보일 때 정확한 매수 타이밍으로 수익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이야기 드려봅니다. 두 번째 종목 이랜시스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삼성 관련주, 레인보우 관련주인 이랜시스, 로봇에서 가장 많은 원가를 차지하고 있는 로봇 감속기의 국산화 성공 이슈로 급등했던 종목입니다. 다시 한번 로보티즈 사태로 조정을 보이고 있지만은 이슈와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 이랜시스 좀 더 확인해보면, 이랜시스는 로봇 감속기 국산화에 성공을 하면서 삼성전자의 로봇 사업 확장과 맞물려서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특히 이랜시스는 삼성 웨어러블 로봇인 보핏 감속기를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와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으로 시장의 중심에 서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 드리고, 이랜시스는 감속기 전문 제조업체로 로봇을 보다 정밀하게 움직일 수 있게 도와주는 장치다. 현재 글로벌 시장의 대부분은 일본 회사들이 차지하고 있지만 이랜시스는 감속기 국산화에 성공하며 일본의 의존도를 낮추는 데 기여하고 있다라는 내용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차트로 이랜시스 위치 한번 확인해 보면, 이랜시스는 로봇의 일 차 상승에 비해 상승폭이 굉장히 미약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한 이랜시스 보시는 감속기 국산화 성공에 따라서 거래량이 큰 폭으로 늘어나면서 상승을 하였고, 지난주 로보티즈 사태로 조정을 보이면서 거래량이 급속도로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주선생이 다음 주는 로봇주가 상승에 영역으로 진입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이랜시스도 눌림목에서 제대로 매수한다면 월요일서부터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 안겨다 드릴 종목이다 라는 이야기로 원익홀딩스 다음으로 이랜시스 언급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라는 절실함이 있으시다면 주선생 무료 소통방 꼭 이용하셔가지고 수익의 꿈 가져가시라는 이야기 드려봅니다. 내용으로 잠시 정리해보면 이랜시스 삼성전자와 가장 밀접한 회사다라고 계속해서 언급드립니다. 웨어러블 로봇 보핏의 핵심 감속기를 공급하고 있는 회사고, 삼성의 지피티, 즉 에이아이 지피티가 아닌 로봇 지피티 기술 연계 가능성이 높은 회사다라는 것까지 확인하시면서 휴머노이드 로봇에 참여할 가능성이 높다. 이러한 이슈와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 이랜시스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린다는 이야기 하면서 다음 종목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아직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지나치지 마시고 체크해 주시면 주선생 영상에 큰 도움 되니까 체크 한번 부탁드릴게요. 다음 종목은 클로봇입니다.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이번에 상승의 추세로 접어든다라고 하면은 대장주 역할을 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클로봇이다. 클로봇을 작게 생각하지 마시고 크게 본다면은 로봇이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의 전환이 빨라지고 있다. 이것의 핵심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엔비디아가 이번에 지티씨 이천이십오에서 언급했듯이 하드웨어를 만드는 게 아니라 그 하드웨어의 기능을 사람 수준으로 끌어올리기 위한 소프트웨어 시장의 헤게모니를 쥐겠다는 의지 노골적으로 표현했다. 이러한 엔비디아의 행보에 의하면 소프트웨어의 중요성은 새삼 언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즉 클로봇, 우리나라 로봇의 소프트웨어 부분의 강자이기 때문에 이러한 시장의 큰 흐름 가장 부합한 회사라는 거 여러분들이 로봇 테마가 끝날 때까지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내용 보셔도 자율주행 로봇 소프트웨어 선도하면서 글로벌 시장, 여태까지는 내수에 관련된 국내 대기업과의 협업을 통해서 사업을 확장했으나 지금서부터는 글로벌 시장을 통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기업 만들겠다라는 의지로 생각됩니다. 좀 더 알아보면 로봇 소프트웨어 전문기업 클로봇이 글로벌 로봇 시장에 빠르게 입지를 넓히고 있다. 실내 자율주행 로봇의 핵심 소프트웨어를 개발 공급하면서 다양한 산업군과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있다. 특히 현대차 그룹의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유통 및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고, 사족 보행인 스팟의 보안 및 순찰, 감시 분야에서 활용되는 국내 총판의 역할을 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의 경호에도 투입되는 등 클로봇이 소프트웨어 시장에 선제적으로 진입하고 있다는 것이 뉴스의 내용입니다. 이러한 이슈와 추세를 갖고 있는 클로봇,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시장에 지켜봐야 될 종목이고, 차트로 한번 보시면 지난주 로보티즈의 사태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이십일선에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번 주 주선생 예상대로 상승의 모습을 보인다면 신고가 부분까지 급하게 상승할 수 있는 모습이다. 거래량도 제법 죽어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우리가 원하는 수익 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종목 이슈와 추세 그리고 눌림목까지 제대로 되어 있는 모습이다. 이러한 종목 주선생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들에게 정확한 매수 타이밍 월요일서부터 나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주의를 맞이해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주선생 소통방 입장 신청 하시면은 편안하게 다음 주 해피한 결과 얻으실 수 있다라는 이야기 드려봅니다. 클로봇 종합해보면 소프트웨어의 최강자 엔비디아가 그 길을 걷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로봇 시장의 태풍이 될 가능성이 큰 회사다. 두 가지 소프트웨어를 공급하고 있는데 카멜레온이라는 것은 제조사별로 개별 소프트웨어를 적용해야 되는 단점을 해결하면서 카멜레온 소프트 단일 제품으로 비용 절감과 효율성을 제공하고 있고, 크롬스라는 로봇 관리 플랫폼을 개발해서 산업 공정 내에 다양한 로봇 간의 호환성을 개선하고 효율적인 로봇 운영을 해주는 크롬스까지 제대로 된 소프트웨어 회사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종목 티로보틱스입니다. 부채 비율 대폭 개선, 미국향 로봇 수출에 본격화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내용 한번 살펴보시면은 티로보틱스 현금성 자산 삼백억 넘게 보유하고 있으며 안정적으로 자금 운영이 가능해졌다. 사업 부분으로 보면은 자율 이동 로봇 에이엠알이라고 하는 이 부분과 디스플레이 진공 로봇 매출이 견고하게 성장을 하고 있고, 에이엠알은 이천이십삼 년서부터 전량 미국으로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티로보틱스의 물류 로봇 에스케이온에 공급하고 있고, 지난 이월부터는 북미 지역의 자동차 부품 이송 공정에도 납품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국 시장을 중심으로 한 물류 및 디스플레이 로봇 수요 확대에 따라서 실적이 개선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turnaround의 기대감까지 가지고 있는 종목이 티로보틱스다. 즉 이슈와 추세, 눌림목까지 삼박자를 모든, 모두 갖추고 있는 종목이 티로보틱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차트로 한번 보시면 연말서부터 이어온 로봇의 일 차 상승이 전혀 없었던 종목 티로보틱스, 보시는 것처럼 삼성로봇, 레인보우 로보틱스와의 엠오유 협업을 통한 내용이 뉴스로 알려지면서 급등했던 종목입니다. 지난주 로보티즈 사태로 일시적인 조정을 갖고 있지만 거래량이 완전히 죽은 모습이기 때문에 이번에 반등 다시 한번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하시는 이만 원대의 가격도 한번 try 할 수 있는 종목이 티로보틱스라는 점 기억하시면서 지금 티로보틱스의 악재가 아닌 다른 로봇주의 악재로 빠졌던 부분 빠르게 회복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존재하기 때문에 앞에 말씀드린 클로봇과 함께 다음 주 기대가 되는 종목이 티로보틱스라는 점 말씀드리니까 이렇게 오늘 네 개 종목 빠르게 말씀드렸고, 이러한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잡기 어려우시다. 어떤 게 먼저 갈지 빠른 대응이 필요하고 거기에 대한 정확한 타이밍 알림 문자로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다른 걱정하지 마시고 주선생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타이밍 종목 받아가셔라. 끝으로 말씀드려봅니다. 첫 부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과 자료에 대한 내용만 보시면서 아, 영상 괜찮구나, 좋은 얘기 하는구나, 이렇게 수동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로 수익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주선생 소통방 투자에 유용한 도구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실질적인 매수 매도 우리가 얻으려는 궁극적인 목적이 수익이라면 적극적으로 무료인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수익 챙겨가시라는 이야기 드립니다. 다시 한번 댓글창에 고정되어 있으니까 빠르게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지 않으신 분들 지나치지 마시고 주선생 영상에 큰 도움이 되니까 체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로봇주에 대한 업그레이드 내용, 좋은 영상과 주선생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 수익 얻는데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